숫자는 높은 숫자가 왔는데 구가 떠붙잖아.
아이, 아프.
구땡은 가능성이 없고
콜.
콜.
콜만 받을게.
헐. 뭐고? 어쩔 끼고.
멍구사거든요.
다이.
하프.
칠땡 정도 되겠네요. 콜 받아서 다음 판을 기약하겠습니다.
고, 아이.
알리.
뭉퉁그리 사고.
멍텅구리 사고 들어올 긴겨. 판돈 비싸대. 못 들어왔, 어, 들어왔네? 자, 패를 돌려라.
바퀴 또 돌고.
칠땡. 자, 더럽네. 새끝.
내는 뭐 없거든.
망했습니다.
어쩌실래요?
아이,
자, 씻어, 잡씻어.
구빙.
오땡.
와, 오땡이 또 주네. 좋겠다. 나는 여 새끝 이런 거 다 오는데. 돈은 저 다 줬비네. 썩었다.
하프.
콜?
헐. 하프. 아이.
다이.
콜.
콜 해야 되나? 죽고 싶다.
헐.
빙.
왔네. 고. 고.
오땡.
또!
하보. 땡땡.
오늘 좀 된다.
와, 이 양반 지금 연달아 땡 계속 나오는데. 오억 일었나? 자, 반짝반짝 하는 거 하나 더 줘보이소.
하프.
다이.
하나만 더 받아보이시다.
헐.
다이.
받아요.
그래, 왔네, 왔네, 왔네.
하프. 헐.
죽어요.
내는 일팔 걸고.
장대일세.
짝짝 붙네.
고맙습니다. 자, 복구했고, 예. 스리슬쩍 복구해놨고, 하나 더, 하나 더 반짝반짝 하는 거 한 개 더,
하프.
죽어.
한 개 더 줘보소.
죽고.
아하, 다 죽는다, 죽어.
고.
받아요.
이야, 국빌세.
왔네.
그럼 하프 안 눌러야지.
하프.
다이.
받아요.
뭔데, 니는요?
구빙.
가보.
그렇지, 그렇지.
다들 짝대밖에 없었나?
감사합니다. 싹 버렸다. 와, 좋다, 좋다.
어휴. 하프.
이마 장땡만 안 된다.
하프.
이마만 하프 안 치면 내가 간다.
죽어요.
헐.
이마만, 아이고, 더러라.
하프.
죽고. 헐.
장땡은 못 잡거든요.
아이. 나는 뭐 없거든.
콜.
땡값 받으려고
알리.
얼씨구 장땡!
콜하는 거 보소. 이봐라, 이봐라.
<laughs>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깐.
이마는 첫 회부터 장땡이 들어왔대요. 아, 더러라.
죽어.
빙. 아이.
하프.
하, 저마도 광 나왔다.
고.
조금만 놀다 갈게요.
장땡 나왔나?
아이.
아니네, 장땡 아니네.
왔네.
돈 파네.
일단 기본.
고.
장빙.
장사.
봐요. 이 판 내 거라니까.
그래, 니끼다. 잡사라. 돈 괜히 콜 받았네.
하프.
죽고.
콜.
죽고.
콜.
콜. 내가 뭐 들었게?
니가 뭐 들었게?
콜.
받고.
육 땡 예상해보면 육 땡, 오 땡, 팔 땡.
죽어요. 여덟 끝.
오땡!
오야꼬 장땡.
오! 이 양반 무서운 양반이지. 에이스 침대 조심해야 됩니다. 침 먹어. 배짱승부. 네, 또 한번
하프.
하프, 하프.
가줘야지. 한번 들이대줘야지.
다이.
어이구야, 십삼억이나 하나.
아이.
콜. 받아요.
먹고.
받아봐요. 삥.
받고.
콜. 사땡, 구삥.
여섯 것.
땡값으로 이억이나 주나. 기분 안 좋네. 우리 시청자네. 강필님 아닌겨? 아, 강필님
지졌으면 볶아야지.
내가 뭐 들었게?
기띵이라도 해주지. 그럼 죽었을 낀데.
고.
죽어.
괜히 따라 들어가가
고.
콜.
개박살 났네.
다이.
먹고. 빙. 아이.
받아요.
일곱 것.
구사.
어, 재경기 좋지. 패 다시 돌려주이스.
한 바퀴 또 돌고.
하프.
먹고.
어, 참. 여덟 것 뜨고 내가 가야 되는겨.
죽고.
콜.
가보.
굿빙.
연습 게임, 연습 게임.
야, 죽길 잘했지. 여덟 것 들고 갈 때는 아니지. 자, 반짝반짝 하는 거 한 장만 더
하프.
고.
줘보소.
콜. 콜.
받고.
이거 망했네.
채.
고. 받고.
콜. 다이.
받고.
재경기로 가자.
알리.
육땡.
알리.
에이, 땡 있었네, 씨.
사구. 이게 끝발이거든.
저 양반 배팅이 약하길래 나는 땡이 아닌 줄 알았더만 속였네. 그 도신 등급 맞지, 등급이?
하프. 안 되겠어.
받고.
아, 이거 광이네. 내가 이거 왜 받았을까?
죽어요. 받아.
아이고 좋아라.
빙.
받고.
콜.
자, 땡값 줄게.
다섯 끝.
오, 이거 뭐, 뻥카네.
달려볼까나이?
<laughs> 그래.
끝발이거든.
짭짤하구나. 짭짤해. 좋아, 좋아. 난 또 팔땡이네. 요런 거 좋잖아요. 그죠? 싹 밀어 넣으면서.
다 좋네.
솔직히 이거는 하프 밀어 넣어도 좋은 게, 광인한테 올 수도 있을 거 광땡도
다이. 콜.
하프.
노려볼 수 있잖아요. 그죠?
다이.
헐.
콜.
<laughs> 으, 실급했지.
임마가 광땡만 하면 되거든요.
바꿔.
아니다, 임마.
꼬마 팔땡.
가보.
들어는 봤다 일삼팔.
야, 광땡 맞네. 더러래, 더러래.
돈은 뱉어놓고 갑시다.
아, 난 아닌 줄 알았지만은. 아까 아닌데 뻥카 치길래 <laughs> 따라갔지만은 뻥카가 아니네.
지졌으면 볶아야지.
하프.
앞으로 그냥 강본 바로 다이 칠게요.
다이. 따라간다, 가.
어, 뭐 이런 게 다 있네.
고.
콜.
왔네.
달려볼까요?
콜.
아이.
Die.
뭔데? 뭔데? 보자, 보자.
멍텅구리 구사.
멍구사, 알리.
알리.
너끼리 하소. 난 안 하고 싶네. 취소.
제 경기에 내가 빠질 수야 없죠.
보자. 누가 누가 세나 한번 보자.
체크.
콜.
쿼터.
이야, 코트 들어왔어요. 십육억.
Die.
다이, 쫄려서 죽었네.
따라간다 가. 알리.
십구억.
여덟 끝.
배팅 한 놈은 여덟 것이고, 받은 놈은 알리고, 희한하다. 오, 야, 야, 열스.
아이고야.
어디 받아봐.
아프.
콜.
하프.
오, 야, 이마 구땡 떴는갑다. 육억, 사억 받아보자.
따라간다 가.
고.
Die.
구경이나 해보자. 제발, 야, 난 삥땡인데 큰일 났다. 정말 레이스 가면 죽어야 되는데.
다이.
삥.
빙.
콜.
뭔데 구땡이가.
빙땡.
다섯 끝.
<laughs> 야, 니씨. <laughs> 아, 자식. 고맙다, 씨.
하프. 안 되겠어.
아, 죽을 뻔했네. 고맙대.
콜.
받아.
구삥.
왔네.
나 받아.
땡만 아니면 돼. 레이스 안 가면 무조건 간다.
콜.
콜.
오케이. 내가 먹을 수도 있어요.
여덟 끝.
오케이.
빙.
님 빠지고, 니도 빠지고,
장사요.
여덟 끝.
니도 빠지고.
내한테 그러는겨.
감사합니다. 어차피 삼억 땡으로 먹거나, 구삥으로 먹거나, 먹긴 먹으면 되지. 육구청단, 구땡은 물 건너 갔고,
하프.
쿼터.
육땡은 될라?
콜.
이마 오땡인가 보다.
안 되겠어.
초장부터 판돈 올리는 거 보소.
따라간다 가.
고.
칠천오백만 받아줄게.
먹고, 죽고.
육구팔 다이, 이마다 오땡이거든요.
착한 배팅.
자, 보이세요?
올인.
이마는 이땡인 것 같고 오땡인 것 같은데.
안 되겠어.
오, 열스, 올인, 올인스.
받아보시겠어요? 일삼 광단.
와, 지기네.
아, 어제 좋은 꿈을 꿨다니까요.
지기네, 지기네. 아, 제대로 못 보네.